안녕하세요. 매일아침 말씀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3월 14일 화요일, 단순하게 해야 할 때 생각할 문제. 베드로는 우리에게 어떤 때가 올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오늘 우리는 어떻게 그날을 예비해야 할까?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사도 베드로는 이야기하기를 주님의 날이 지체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더딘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오래 참으셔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데 정작 그날이 오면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들이 드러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온 세상이 다 불타 없어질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재림 성도들은 힘든 시기를 마주해야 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생존을 위하여 웅크리고 있어야 하는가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와 반대로 적극적으로 재림이 가까움을 세상에 알리고 우리의 자원들을 적극 활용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의 아름다운 소식을 증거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는 자들을, 그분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준비해 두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청지기에 보내는 권면 59페이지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 형제들이 소유를 증가시키는 대신 줄여야 할 때이다. 우리는 더 좋은 나라, 바로 하늘로 곧 가려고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 거주자가 되지 말고 가능한 우리 소유물을 줄여야 한다. 도무지 사거나 팔 수 없을 때가 올 것이다. 짐승의 표를 가진 자 외에는 아무도 사거나 팔지 못하게 하는 법령이 곧 선포될 것이다. 하늘 가는 좁은 길이라고 하는 계시 속에서 가면 갈수록 더 길이 좁아지고 처음에는 수레를 끌고 갔던 것들을 내버려 두어야 했고 그들은 결국 오직 하늘을 바라보며 모든 것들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위기가 왔다고 하는 것이기보다는 하늘이 더 가깝다고 하는 징표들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늘로 가기 위하여 더 단순하고 중심이 분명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권면하기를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만나 주석에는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악으로부터 분리되어 하나님께 헌신된 것을 가리키며 경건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닮아가며 섬기는 것을 가리킨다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이 마지막 때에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절규하는 것이 세상이 아니라, 우리가 절규하는 것이 악이 아니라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을 즐겨야겠습니다. 경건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하나님의 아름다운 가마를 미치는 사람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24장에는 재림의 징조가 나오고 마태복음 25장은 어떻게 우리가 재림을 준비할 것인가에 대한 세 가지 비유가 나타나 있습니다. 첫 번째 비유는 열 처녀의 비유입니다. 지혜로운 열 처녀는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어리석은 지혜로운 다섯 처녀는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울며 통곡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달란트의 비유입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받은 자들의 운명이 둘로 나눠짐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양과 염소의 비유 속에서 양은 창세로부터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지만 염소로 분류된 자들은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모든 비유들은 두 가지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전혀 다른 운명을 가져오게 만드는 것일까요? 첫 번째 열 처녀의 비유에서의 차이는 그들은 다 등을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을 가지고 있었느냐 아느냐의 문제였습니다. 등은 말씀입니다. 기름은 성령을 의미합니다. 똑같은 말씀을 들었지만 참으로 성령의 호소에 순종하였느냐 그렇지 아니냐에 따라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성령의 호소에 진정으로 순종한 자들은 달란트의 비유의 경험을 하게 될 것인데, 그들은 달란트 글자 그대로 그들의 재능을 통하여, 그들의 시간을 통하여, 그들의 재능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복음 사업을 확장하는 일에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달란트, 그것은 활용하고 있느냐 활용하지 않느냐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들의 활용은 양과 염소의 비유를 통하여 단위적이고 순간적인 충동적 삶이 아니라 그들의 생활, 그들의 일생이 그래야 하는 지속적 헌신의 삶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 세 가지 비유를 하나의 기밀로 만들어 본다면 성령의 호소에 순종하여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달란트들을 활용하여 봉사와 복음 전파의 삶을 살아가라고 강력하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재능들을 주의 복음 사업을 위하여 헌신할 때 우리는 단순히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이 아니라 재림을 촉진시키는 자로 서게 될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기회가 있을 때 재물을 바치라. 자비가 흐르는 통로는 사방에 있다. 자금의 결핍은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으며 그것 때문에 선교지들이 지장을 받는다. 하나님의 백성이 일의 참된 형편을 깨닫지 못하는 한 그것들은 포기되어야 한다. 유언장을 만들 사망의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살아있는 동안 그대의 재물을 바치도록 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주님께 헌신하고 또 유언장을 준비하여 우리가 생을 다하는 날에도 우리의 헌신을 주님께 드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시대를 자랑스러운 재림 성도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재림을 기다리고 재림을 준비할 뿐 아니라 이 재림을 전파함으로 주의 재림을 촉진시키는 거룩하고 경건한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런데 때로 우리는 무늬만 재림 성도일 때가 있습니다. 마치 이 땅이 영원히 살 곳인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투자를 이 땅에 하고 있는 우리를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로 깨닫게 하시고 각성하게 하셔서 정말 하늘을 바라보며 영원한 하늘에 우리의 영원한 것들을 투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재림 성도로서의 바른 정체성을 분명하게 나타내 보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우리 심령 속에서 호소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게 도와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베드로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이와 같이 끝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허무함 속에 사라져 버리기 전에 우리의 삶을, 우리의 재물을, 우리의 헌신을 가치 있는 곳에 투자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주님 안에서 강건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